아, 어, 할아버지나 잡아야지. 뭔 소리야. 아, 맞다. 오, 할아버지. 아, 아, 역시 혈석의 파편 주네. 하나만 더 보면 이제 강화할 수 있다. 또 한 번.
어, 이겼다. 빅토르 캐리했다.
할아버지 한 번만 더 잡고 오자. 무기 강화하고 삼천 원은 모으고.
앵벌이.
역시 이거 파밍하는 재미가 것 같아. 파밍, 파밍 재밌네, 이 게임 파밍이.
어, 뭐 승급전이야 벌써? 신난다.
뭐야, 너 금인데 은, 은이야 뭐야? 금이야 뭐야?
금 오.
금 뭐야? 금 오가 되는 신격전이야?
금 사가 되는 승- 승급전이야.
아, 높잖아. 의외로 강하잖아, 너.
솔직히 한 백 판 하면은 플레이 갈 것 같거든? 사실 백 판은 좀 그래도 한 백오십 판 하면은 갈 것 같긴 해. 구성무기잖아.
음.
물론 접었지만.
그냥 귀찮아졌어. 그냥 그거 내장 뽑기를 반드시 해야 되는가라는 그, 그라고 생각해보면은 궁극적인 목적은 상대방을 죽이는 거잖아.
그, 아, 어떻게 하든 죽- 어떻게 죽여도 죽이면 되는 거야.
내장 뽑기를 반드시 하면 죽이면 되는 거야.
남자든 여자든 맛있으면 그만.
음.
응.
절대 그거는 내가 받아들일 수 없지만, 아, 계속 찍어, 우진이, 어?
한 번만 더 할아버지 잡고 무기 강하고 그 다음에 만원 모으고 뭐 하자.
응. 나 배고파.
음.
일곱 시에 나가자.
그래.
재밌네 이거 블러드본 의외로. 아니 재미없어. 사실 개빡치는 게임이야 이 게임은. 난 정말 이 게임 정말 싫어해. 이 게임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 사실. 사람들이 이 게임 왜 해? 뭐 마조야? 이걸 왜 즐기는 거야 이런 게임을 하면서. 그래도 해야지. 아, 신사복장이 근데 좋네. 방어력도 높고. 아, 수류탄 하나 만들고.
어, 야, 근데 빵태 왜 이렇게 세냐? 빵태 너무
일로 와.
혐오스럽게 세.
아 됐어 됐어 됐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뭐 안 되면 뭐 안 되는 대로 해.
이게 불법 하나면 이렇게 된다니까?
음, 그냥
처음에 이게 쩔어도 이게 나중에는 귀찮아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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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패도 돼.
응. 어, 그냥 어, 그냥 하- 갖다 패. 너 여기 있지? 아, 빨리 걸어가는 것도 귀찮다 이제. 아, 마지막이야. 걸어가서 죽이는 거 너. 알았지? 다 알아들었니? 아, 돈 벌려고 내가 저놈들 잡는 거지 지금.
할아버지도 잡아야지.
응.
할아버지 죽이면, 죽이면 돈 많이 주냐? 한 사백 개 아니야?
칠백 원, 칠백 원, 칠백 원.
칠백 원?
어, 저놈들 세 마리 잡은 거. 많이는 안 줘, 그렇다고. 어디 갔어, 할아버지? 아, 혹시 올라갔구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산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좋은 할아버지는 죽은 할아버지 뿐이다.
응. 그래? 그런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일로 와. 빨리 와!
오.
자, 이제 한번 해볼까? 할아버지 이상한 데 공격한다? 할아버지, 눈이 안 좋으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뭐?
할아버지!
안 들려.
<laughs> 안 들려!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그래도 한 대 때리셨네. 자, 이제 기흡!
아이고.
강화해야겠다. 우린 강하기라고, 강화는.
야, 철퇴 할아버지 잡으면 뭐 좋은 거 주냐?
아니, 아무것도 안 줬어. 아, 혈색의 파편 줘, 혈색의 파편.
아, 좋네.
좋아. 이거 사실 이거 강화시킬 수 있으니까 좋지. 일로 와.
너도 다 똑같아. 너희들도 다. 어?
안 똑같아.
안, 안 똑같아.
얘는 달라.
얘는 달라.
지금까지는 지금까지의 오거는 공산 더 더러운 공산주의적이었지만
어? 얘는 아니겠죠?
오거 오거투는 다를 겁니다.
어.
촉촉한 점.
사라졌어. 역시 이게 최고지.
야, 어, 한 마리 잡네 이제.
어, 강화를 두 번이나 했거든.
야,
야,
아, 아, 방금 타이밍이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아파. 어? 잠깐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어, 어, 이건 아닌데.
어, 이건 아닌데.
패링 안 하냐?
응? 이거 parrying 꼭 할 필요 없잖아. 네, 이 게임은 parrying을, parrying이 마치 모든 사람들이 다 parrying을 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듯 얘기하지만 사실 parrying을 하는 게임이 아니야.
원,
깜짝이야.
뭐, 그럼 뭐야? 저걸 죽이는 게임이야?
어? 어, 저걸 죽이는 게 목표잖아? parrying을 근데 굳이 할 필요 없어, 진짜.
아니야, 패링을 하기 위해서 저걸 죽이는 게임이야.
<laughs> 그래? 엄청난데?
저걸 죽이는 건 패링을 하기 위한 그 변명일 뿐이야.
아, 맞다. 돈이 없지, 아직. 아, 근데 이대로
마치 민주주의를 전파하는 게 상대방을 외계인들을 향하여 총을 쏘는 걸 정당화하는 것처럼 말이지.
그렇군. <laughs> 가서 저 할아버지, 철타 할아버지 한번 잡고.
오.
아야, 위험해.
<laughs>
아니, 근데 설혈 파편이 세 개가 다 모였거든. 그래서 나는 강화시킬 수가 있어. 저걸 잡을 필요가 없지. 내 신사복이 피해 젖었네.
근데 그거 혈색 파편 하나에 얼마 주냐?
어?
혈색 파편 하나에 얼마 주냐?
아, 얼마에 팔 수 있냐고?
어, 아니 그거 쓰면은 혈색 파편 쓰면은 혈석 요거 주잖아. 비유지 아닌가?
아, 그거 아니야. 그거는 다른 거야.
아 그거 아니야?
혈색의 파편은 무기를 강화할 때 쓰여.
강화석이야?
강화석. 강화석 세 개 모이면 되거든. 그러니까 할아버지를 세 마리 잡으면 돼. 아, 즐거운 파밍의 시간.
할아버지 트리플.
신났다, 신났어. 다음, 다음 이제.
아, 한 번 더 할까? 아, 어떡하지? 아, 랭크 너무 힘든데.
Welcome home, good hunter. What is it you desire?
섹스.
Farewell, good hunter. May you.
Welcome home, good.
말이 또 똑같네. 이상하네. <laughs> 아프니까 좀 그만 때리세요라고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한,
선홍이네. 어!
아!
혈석의 쌍둥이 파편이었잖아! 혈석의 파편이 아니었어!
이런
이런!
반전.
반전. 아, 지금까지 뭐야 그럼 나.
놀라움.
<laughs> 아, 나 그냥 뻘짓한 거네. 아, 빡친다.
피해유지 만개 모아가지고 그거나 해. 그 열쇠 사, 열쇠.
아.
열쇠 샀냐?
어? 열쇠 사야 돼?
열쇠. 어, 안 사면은 그 진행이 안 돼.
열쇠 어디서 사?
거기 있잖아.
어. 만 원에 팔아?
어.
비싸게도 파네 진짜.
넥슨 같은 새끼들.
욕심쟁이 새끼들. 빨리 만 원 모아가지고 열쇠 사가지고 강화하고 파밍하고 인형장도 좀 잡고 해야지.
아니 이게 너무 불합리한 게 이 롤이 이게 상자가 열쇠보다 더 잘 나와.
음. 음. 아, 근데 상, 어, <laughs> 상자 많이 나와봤자 쓸데없는데.
너무 기분이 나빠. 어.
자, 알았어 임마. 어. 아. 흡혈, 흡혈, 흡혈 할아버지. 아, 너무 잘 뛰어다니네.
요. 저! 저!
아, 체력 조금이 남네.
아 이게 강화가 안 돼서 그래.
강화 그럼 하러 또. <laughs> 아, 쌍둥이 파편 어디서 얻는 거야?
저 할아버지를 잡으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첫째 할아버지. 왕바람 할아버지. 저게 세 번째 방울이야. 저 할아버지.
그러고 보니까 아까 할아버지 잡으니까 회색의 파편이 아니라 수혈액을 주네.
뭐하냐?
아,
아 빛나는 동전이다.
짠, 빛이 난다.
샤이니.
신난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어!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이건! 새끼. 아니, 나니! 모르겠다. 그냥 죽이자, 그냥 죽이자.
스태미나, 스태미나.
아, 아파. 아.
까마귀, 까마귀가 당신이네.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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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죽여. 아, 정말. 편 많이 빨게 하네. 픽도 안 되는 게. 이럴 줄 알았어. 까마귀들이 다 이렇지 뭐.
잉, 까마귀한테 너무 하시대.
아, 까마귀들은 일본에서는 나쁜 상징이야.
아, 우진, 우진.
죽어!
너 저번에 퀸 리메이크 약간 그 예측 비슷한 거 있잖아.
예, 어,
워윅은 어떻게 될 것 같아?
뭐이?
어. 워윅의, 워윅한테 어떤 스킬을 세트를 줘야 컨셉에도 맞고 멋질까?
일단은 큐더비 다 바꿔야 돼. 궁은 냅두고 큐더비 패시브 다 바꿔야 돼.
E는 좋지 않아?
아니, 그거는 상대 체력 제한, 체력이 일정 이하로 떨어질 때 이하로 발동되는 거라서.
아, 나 근데 그 예, 예전에 워윅 너프 전에 이 E가 워윅이 사기였어.
뭔 소리야 그건.
그게, 어? 워윅이 한타 때 신나게 뛰어다니면서 그 기동력 갖다가 그 다 추적하면서 다 잡는 게 그게 그 좋았어.
그니까 컨셉은 나쁘지 않거든? 적의 피냄새를 맡아서 그거를 쫓아다닌다는 건 좋은데 이 새끼가 문제가 스킬 시너지가 안 나와 전혀.
어,
그러다 보니까 매우 병신이야. 어. 일단 그리고 에이피 기술을 다 지워야 돼. 그리고 에이디도 바꿔야 되고.
<laughs> 어, 맞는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레이메인 알지 너?
어,
히오스의 히오스의 그레이메인이 워윅의 리메이크 방향을 좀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어,
와, 개야.
그레이메인 늑대 특성을 보면은 그 Q를 쓰면 저 앞으로 약간 전진을 해 이게.
다 모았, 어,
그 쿨 타임이 좀 짧아, 한 삼 초? 뭐 있지 그런 거? 아 그래, 킨드레드 Q 같은 거야 약간.
아, 마음 모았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전진하면서 공격을 한단 말이야. 주변을 휙휙 쏘면서. 워익 Q는 광역기가 광역기가 된다고 하고.
마음 모았다.
어.
어, 멋진 것 같아.
그리고 궁극기 흡혈 지워야 돼 일단. 필요 없어 그거. 존나 존나 개쓸데없는 거야 그거. 패시브를 좀 뭔가 멋진 걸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게 잘 생각이 안 난단 말이지.
월 패시브가 무슨 그 치면은 그 뺀다는 거였지.
평타 때릴 때마다 데미지 중첩되는데 정말 꼭 딱 시즌 일 때 나온 챔피언다운 특, 챔피언 특성이야 정말.
아하. 누누도 아 난 누누는 왜 리메이크 그게 없냐?
리메이크는 아니고 패시브 스킬이 좀 변경되긴 했어.
아 그 뭐 그 뭐냐 먹으면은 그 버프 주는 거 그런 거?
그것도 그거고 얼마 전에 패치된 걸로는 이 스킬이 조금 변경이 됐고 슬로우 지속 시간이 조금 짧아진 대신 쿨 타임이 약간 많이 좀 많이 줄었어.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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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지.
그리고 궁극기의 이동속도 감소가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구십구 퍼센트로 바뀐 걸로 알거든?
어, 어, 씨, 멋져. 이건 멋져.
근데 그래도 쓰레기라서 어, 그거 사야 돼 완자야.
어,
그거 사냥장이.
어.
내 길 알려줄게. 나가봐. 다시 성당 구역 가자.
내가 길을 알아.
난 길 다 외워 다, 다 외웠지 당연히 나는.
이제 파밍할 시간인데.
괜찮아. 그냥 깨다 보면 파밍이 돼 저절로.
아니 이거 맵이 넓어서 이제 파밍 하기 싫어도 파밍 하게 될 거야.
완전 찾아가는 서비스.
어, 이거 아 상대가 카타구나. 아, 나 그래서 알릴 것 같구나. 아 이거 완전 죽창 싸움인데.
나 워윅은 그 뭐냐 좀 암살자 같은 느낌으로
너도 나도.
어,
패치해야 된다 해야 된다 된다 뭐 왼쪽 완자야. 아까 할아버지 신발 잡던 데 있지? 그걸로 가봐.
약간 그 근데 암살자 같은 느낌이면은 워윅 그 뭐냐 렌가랑 좀 겹치잖아.
아, 그게 길이야?
그래서 그 뭐냐 그 전사 같은 느낌은 어때? 그 약간 사이온 같이 뭐라 그러지? 그 논타겟 광역 약간 느리지만 강력한 스킬 같은 거 주고.
음, 글쎄 컨셉은 어떻게 잡냐 좀 그런데 렌가랑 겹친다는 거는 사실 잘 별로 공감이 안 가는데.
응.
애초에 둘 다 짐승이어가지고 어 좀 겹쳐도 상관없을 것 같아 애초에. 애초에 카직스 같은 애도 렌가랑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있고 말이지.
피해!
야, 막 일부러 피하면 피해지냐?
왜 살아있는 거야, 할아버지?
좋은 할아버지는 죽은 할아버지일 뿐이다.
쓰레기 나오길래 했다. 맞다.
세상이 너무 무섭다.
여기 올라가면 돼?
응, 그걸 올라가면 돼.
이거야?
응, 그거야.
아니 미친 카직스네 답.
쇼트컷은 아니네, 이건. 아, 소리 나는 걸 보니까. 어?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이거?
아까보다 더 잘 보여지네.
응, 다, 다 밝게 좀 올렸어.
아,
명암도 좀 올리고.
얘 이거 근데
야, 이거 몇 마리 있는 거야? 몇 마리, 몇 마리, 몇 마리? 두 마리네? 두 마리잖아. <laughs> 두 마리도 많아, 사실. 일로 와. 아, 두 마리가 동시에 오진 말고. 못 잡아, 너희들 두 마리를 동시에는.
약간 저 보스방처럼 생겼네. 보스방 아니냐?
아니야.
아니 근데 저거 보스방처럼 생겼지만 아닌 게 함정인 거 아니야?
그렇군.
이리 와. 오, 뭐야! 깜짝이야! 오, 씨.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너부터 잡아야겠구나.
아, 그리고 맞아. 이는 약간 그런 느낌 바꾸면 좋을 것 같아.
뭐?
몹이 멀리서 적을 감지하잖아. 체력이 떨어진 적을.
어.
그리고 그 적을 향해서 다가가면 이속, 이속이 증가하잖아.
화염방사 지렸다.
어. 아니 아니야, 그거 항상 그냥 증가야.
방사 지렸다.
항상 그래요? 그러니까 다가갈 때마다 증가를 하고, 그리고
그냥 그냥 어. 어.
화장실 나갔다 와야지.
점점 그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이속 증가량이 더 커지는 걸로. 어, 모션 같은 거는 좀 처음에는 두 발로 뛰어가다가 좀 더 가까워지면 막 네 발로 뛰어가는 거의 그런 느낌으로 나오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것도 괜찮다. 아, 네 발로 가겠냐.
그리고 일정 이상 가까워지면은 도약까지 가능하고.
어, 그것도 맞아. 아, 살 수가 없다. 룰루 정글이야? 너무 미쳤네.
룰루 정글은 사실 좋아.
아, 그래?
응, 아니야.
아, 아니야. 어, 룰루 정글 같은 거 하면 안 돼. <laughs>
<laughs> 뭐니?
왜 미쳤니? 룰루 정글 같은 걸 하게?
아, 근데 지식이 많고 뭐 조, 조, 좋을 수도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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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
뭐라고? 뭐라고?
약간 박현민
어, 그럼 알리 정글로 좋겠다 그러면.
아마 jungling이 힘들지 않을까 싶어. 그 마나 없어서.
정글러의 기본 소양은 jungling이야, 병신아.
<laughs> 어, 맞아. 아, 맞다.
아니, 블루 있는 동안은 좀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없는 동안은?
그 없기 전에 빨리 갱과 jungling으로 그걸 그 마나 생성을
아.
그런 논리면 이블린은 세계 최강 챔피언이겠다.
아우, 쉣.
아! 됐어, 한 대야, 한 대. 한 대야! 한 대! 어, 두 대였네. 아. 먹고. 이 새끼가 있단 말이지. 좀 빨고.
오, 피했어.
그러게, 좀 사실 방금 건 좀 운으로 피한 거야. 됐다? 아씨, 아파.
뭐야, 절반 깎네.
음, 얼마 안 깎이지?
많이 깎아야 아니야? 절반이면 두 대, 두 대면 죽는 거 아니야?
응? 얼마 안 깎여.
그래? 좀 너무하네.
응, 두 대, 두 대
너무하네.
아!
좀 너무하네.
야, 무려 두 대나 유엠부잖아.
세상에.
한 대 맞고 안 죽는 게 어디야?
무슨, 그거 이웃 동네 아니냐, 이웃 동네?
어?
한 대 맞으면 죽는 거 완전 이웃 동네인 것 같은데.
뭔지 모른다, 그게.
그거,
음.
아, 기억이 안 나네. 교베이스 바로 알 텐데. 음.
뭐야, 맞았잖아!
아이고, 맞았다.
뮤즈가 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
아이고. 어우. 사. 아이고.
참고로 불보에는 회피 무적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회피를 시작한 아주 잠 회피하는 동안 있잖아.
어.
스텝 밟는 동안 구리 말고 저 스텝 밟는 거 아주 잠깐의 순간 동안 정말 찰나의 시간 동안 무적 판정이 있거든?
어. 어. 어.
대충 내 체감상 한 영 점 일 초쯤 되는 것 같아.
음.
그걸로 피해야 되는 패턴이 몇 개 있어.
정답이에요.
그래서 보기에는 정말 보기에는 그냥 아무리 봐도 쳐맞은 것 같거든?
어.
정말 어디 어떻게 봐도 쳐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데미지 안 들어간 경우 있어.
어. <laughs>
그게 버그가 아니고 시스템적으로 허용된 거야.
히. 줍줍 많이 하시네요.
원래 불보는 아이템 루팅한 게임이야.
히.
이제 계몽 쪽쪽이가 나와.
응? 뭐야 그게?
별명이야, 별명.
오른쪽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에 매너 있잖아, 매너.
아, 야.
어, 면허 걸렸다.
숨어 있었구만.
통칭 계몽 쪽쪽이.
아, 말도 안 돼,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왜 개몽쪽쪽이야?
아,
제가 잡기 공격을 쓰거든?
어?
잡기 공격을 써.
응.
잡아.
어.
촉수를 주임해서 네 머리를 먹어.
아.
쫙 빨아들이는데 그러면 너의 계몽이 빨려나가.
아.
아, 개공이 빨려 나오는 거야?
어, 계몽이 계몽을 빨 계몽을 빨아들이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계몽 쪽쪽이야.
아.
그 아까 거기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지 않냐?
어, 당연하지.
일어나고.
어, 죽으면 모든 몹들 리진된다. 보스를 제외하고. 아, 몇몇 일- 일부 네임드 몹도 제 리진 안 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다 된다 그래.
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 그냥 그 상점 갔다 오면 몹 리젠 되지 않냐?
어, 맞아.
왜 맞니?
모르겠어.
어?
모르겠어. 그냥 맞고 싶어서.
마조의 마조의 본능이 각성했어.
세상에.
아,
이상한 것.
아까랑 똑같은 패턴이야. 이 길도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이 길도.
룰루. 남자야, 쿠키런 하자, 쿠키런. 달려.
어?
무시하고 달려, 할아버지.
그럴까? 가자.
어, 달려, 달려, 달려. 아니, X 꼭 눌러.
왜 몇 번째 죽는데 지금?
몰라? 한 열 번 죽지 않았을까?
아, 그래?
어.
내가 일어나서 본 게 세 번째인 것 같은데.
음.
이 자연동아리들 많이 죽었어.
음.
아이씨, 아, 또 있네.
우리 인간이야 근데 저거.
응, 인간이야.
아, 인간 맞아요?
어. 저 할아버지도 인간이야.
인간 아니. 그게 인간이라고?
어. 애초에 여기는 이종족 같은 거는 위대한 잘 제외가 없는데?
주인공이 성직자 야수가 인간이야?
어. 그거 원래는 인간이야.
아, 인간이야?
어.
변형된 거예요?
어, 아씨, 내 이거 넘어졌네. 그러니까 어, 야수병에 걸려서 이렇게 된 거지. 음, 맞아.